내가 내 백성을 금속 단련하듯 단련하며 시험하여 보겠다. 예레미야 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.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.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. 예수님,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. 당신이 우리를 험난한 길로 이끄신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보살핌도 허락해 주소서. 달려갈 길 다 달려간 후에 하늘 문을 열어 주소서. 사랑하는 더채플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하셔서 그분의 기쁨을 누리게 하십니다. 오늘도 승리 주시길 주님께 간구합니다.